봅시다. Nice 1kill. 여기 돌리고 있었는데 안 가냐? 개피죠? 안 가냐? 잡고요. 이 친구 2층에다 걸어줍시다. 있죠. 가자. 방송 키셔서 알람 왔어요. 어서오세요. 걸렸죠? 코로나 걸렸다고? 코로나 걸렸어요. 왜 코로나 걸리면 안 되는데. 요즘에는 근데 코로나 다시 바로 살리네 이 친구들. 뭐지? 대기방 갑시다. 이거 대기방 안 돌렸고, 이거 빠졌고, 보시고 가요. 차고로 갑시다. 이렇게 돌리죠. 아, 이거 아깝다. 마무리 일단 이거 걸고요. 어림도 없지 자식아. 못 차렸죠? 빠지는 거 봤어요. 치과에서 치료받을 때 마스크 벗어야 되는데 그것 때문에 코로나 걸렸다고? 아이고. 차고 안 돌리죠? 이렇게 갑시다. 안 돌리고요. 대기방 여기 돌려 친구야? 오케이, 컷. 친구들 뉴비인가? 내 실력이 원래 이 정도는 아니거든? 지금 살리느라 바쁘죠? 부셔주고, 이거 Q 써주고, 이 친구 이거리죠? 안 돌리고 차고. 아, 차고였나? 돌렸다 빠졌죠? 살리죠?
써주고 갑시다. 안 돌리네. 2층 2층 돌리죠. 여기 다 돌아갔네. 했죠? 어차피 못 쫓아가. 닫고 열겠죠? 안 열어? 이러면은 그냥 이거 잡아요. 이거 다 돌아갔거든. 보시고 저거 돌아가자. 중앙. 자, 안 돌리네. 이게 돌리죠. 빼라 친구야. 이게 안 맞네. 썼어요. 빠집시다. 여기 이거 차고 많이 돌렸는데 식당 돌리고 이거 망치 사줄까? 망치 사주고 이렇게 돌리죠. 위에 돌렸고 상작강을 하네. 그 친구 차고는 지켜야 돼. 얘 자꾸 어디 건드렸다 빠지는데 상작강했죠? 부셔줘요.
I'm being chased. Thanks. Killer's chasing me.
이러면은 망하는데.
Thank you.
어딨냐? 얘 없는데 여기. 차고 주고 애기방 지키자. 이거 되겠다. 다 빠졌죠. 이거 애기방 가야 되겠다. 빠졌네. 오른쪽으로 빠졌어요. 아니고 애기방 다 돌아갔네. 쫓지 말고 밑에 돌아가죠. 여기 Q 써주고 갑시다. 당구장 돌아가네. 마무리 좋아요. 여기 있는 거 봤죠?
이게 뭐야? 이거 원래 있던 거네. 이거 돌리고, 내가 여기 있는 거 봤는데 안 가냐? 쫓아가. 아, 이거 에반데? 이걸 또 만져? 만진다고? 이거 문 없는데, 친구야. 이 친구 일단은 잠식을 줄까요? 이거 계속 만지네? 짜증나게? 여기 문 없잖아, 친구야. 왜 그래? 이 친구의 잠식이죠? 살렸죠? 하나 끝났죠? 일로 오고. 여긴가 보다.
Killer's chasing me! Thanks.
지금 가요. 잡았어요. 가자. 우리 친구 이걸이죠? 이걸. 애기방. 써주고, 가요. 없죠? 갑시다. 여기 돌리네. 팔로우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이걸 끝까지 돌리네, 우리 친구. 야,
I'm being chased.
2층 올라갔어요. 끄시고 바로 올라갑시다. 어디 갔냐? 2층 올라가요. 바로 그냥. 돌아갔고, 애기방 돌릴 것 같은데? 돌리고요. 여기 돌아가고요. 살렸죠? 들어올라고. 네. 친구 끝까지 가줘요. 꼈죠, 꼈죠. 실수했죠. 일로 오세요. 여기 누워있어요.
이걸 여기 돌리죠. 일단 이 친구, 이 친구 여기 부셔주고, 다음 땅 갑시다. 그리고 만나버렸네. 긁어주고, 어떡하나. 여기 만나버렸네. 여기 문 없는데 어떡할까. 문이 없는데 어떡할까. 받았죠. 여기서 뭐 하려고 우리 친구 또 도망가죠. 오른쪽 콜라 펜.
I'm being chased.
오케이, 부셔주고. 이 친구 끝났죠 이제. 여기 일단 이거 있는가 보고, 여기 없네요. 그러면은 이러면 여기다 걸읍시다. 어디 갈라고, 어디 갈라고. 일로와. 머리 맞을 각인데. 일단 안 맞죠? 끝났죠? 이러면 저거 일단 부셔줄까? 2층에 있네요. 얘네 2층이죠? 잠깐만. 아, 못 봤다. 아, 이 친구야. 물병을 던지니? 내 친구 미쳤어요? 왜 못 먹었네, 그 와중에. 이게 문 있다. 자, 그냥 계속 따라가 줍시다. 인코스 타면서 빠져주고요. 어쩌라고. 일단 한대. 피 없죠? 실수하죠? 실수하죠? 어쩌죠? 계속 따라가 줍시다. 피해 눈. 여기 있죠? 미안하다, 친구야. 눕자. 이 친구 마무리인가? 아니네. 투 써주고. 갑시다. 다음. 이거 살릴 것 같은데? 일단 어디로 돌아가는지 한번 볼까? 차고. 확인. 빠졌죠. 자, 이러면은 빨 사줘요. 살렸죠.
당구대 돌아가는데? 당구대 가자. 이게 신발 사니까 이동 속도가 체감이 확 나네 갑자기. 뭐지? 돌아가고. 지금 발전기 다 안 돌아가는데 이거 돌아가죠. 갑시다. 다음. 발전기가 안 돌아가는데? 뭐지? 기다립시다. 여기 돌아가죠. 네? 어쩔 건데? 피하죠? 따라가줘요. 뭐 썼었네? 친구? 여기 돌아가죠?
I'm being chased. Thanks.
아깝다. 일단은 쫓지 말고 부시고.
Thank you.
부셔줘요.
<laughs> Thank you.
여기 아마 뺐을 건데. 뭐 있냐 너? 뭐 있어? 잠깐만. 일단 문 없애주고 Q 깔고. 어차피 저거 시간 오래 걸리거든? 잡아야 되거든?
Help me.
여기 돌아가죠? 가운데 돌아가요. 갑시다. 여기 다 돌아가거든? 우리 친구
The killer is chasing me.
계시지? 나쁘지 않았죠?